자, although 비록 many small business, 작은 사업들이 have excellent website, 훌륭한 웹사이트를 갖지만 they typically can't afford aggressive online campaign. 그들은 typically, 전형적으로 cannot afford, a f f o r d 알아야 돼. 뭐뭐 할 여력이 없다. aggressive, 공격적인 온라인 캠페인을 할 여력이 없대. 웹사이트는 갖고 있어. One might, one way to get the w o r d out. w o r d out은 선전하다는 소리야. 한 가지 방법이야. 선전하는 한 가지 방법은. Is t r u g h a t 를 통해서래. Advertising exchange. 광고 교환을 통해서래. In which. 이것 시험에 나올 거야. In which 나왔으니까 뒤에 완전한 문장 와야 돼. 외워로 바꿔서도 돼. 어떤 광고냐면. 얘네가 광고주들이 플레이스 놓는다라는 동사야. b a n n e r s 배너를 놓는데 on each other's website 서로의 웹사이트에 광고를 놓는데 for free 무료로 배너가 뭔지 알지 예를 들면 for example 연결을 조심하고 a company selling beauty product 그러면 which is 가 생략되겠죠 미용제품을 파는 회사가 could play 놓을 수 있대 배너를 on the site 사이트에 놓을 수 있대 어떤 사이트야 여자 신발을 파는 사이트에 놓을 수 있대. And in turn 대가로 the shoe company could put banner on the beauty product site 여기에 놓을 수 있대. 그러니까 서로 돈안 받고 서로의 웹사이트에 배너를 올려놓는 거야. 다음하고 네이버에 서로께 올라가 있는 거야. 지금 공짜로. Neither company change charges the other. 부정한 거 보여야 돼. neither는 둘다 아니다야. 두 회사 다 charges 이게 청구하다야. The other 다른 사람한테 돈을 청구하지 않는다. They simply exchange the space. 이거, 이게 키워드야. 주제야. 그들은 간단히 교환한대. 공간을. Advertising exchanges are gaining popularity. 이것은 인기를 끌고 있대. Especially, 특히 어머, 뭐뭐 사이에 marketers, marketer 사이에 who do not have much money, 돈이 없는 and don't have large sales team 판매팀이 없는 마케터들한테 인기가 있대. Buy i n g 뭐함으로써 이거 함으로써 advertisers find new outlet 광고주들은 찾는다 새로운 배출구를 that which 도달하는 배출구야 target audience 목표하는 관중을 that they not they would not otherwise be be able 이거 조심해야 돼 그렇지 않으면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would not be able to afford 수동태 써야 돼 would not be able to afford 수동태가 아니라 미안해 이거 미래야 우드 낫 뭐마 하지 않을 거야 에이블트할할할수 없을 거래, 여력이 없어질 거래. 뭐 빈칸, 공 공간을 공짜로 빌려준대. 무역하다 교환하다 야 이거는 문법 문제 나올 수만 해 문법 문제하고 내용 이해하지 문법 문제 봐봐 이거 abc 순서만 둬도 깔끔하게 나올 것 같고요 문법 초록색 조심해 이거 외워로 바꿔도돼미치오면안돼그 다음에 여기 위치스가 생각 된거 보여야 돼 팔고 있는 회사야. 이거 조심해야 되고 이게 익스체인징 에스페이스가 이거야 트레이딩 스페이스야 이거. 그 다음에 초록색, 맨 뒤에, 맨 초, 뒤에 있는 거. 그 정도.